연중 제이십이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성지성당 주임 오창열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면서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틀림없이 의사야, 네 병이나 고쳐라 하는 속담을 들며 네가 카파르나움에서 하였다고 우리가 들은 그 일들을 여기 네 고향에서도 해보아라 할 것이다. 그리고 계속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떠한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 온 땅에 큰 기근이 들었던 엘리야 때에 이스라엘의 과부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파견되지 않고 시돈 지방 사렙타의 과부에게만 파견되었다. 또 엘리사 예언자 시대에 이스라엘에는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아무도 깨끗해지지 않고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 깨끗해졌다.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화가 잔뜩 났다. 그래서 그들은 들고 일어나 예수님을 고을 밖으로 내몰았다. 그 고을은 산 위에 지어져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그 벼랑까지 끌고 가 거기에서 떨어뜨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 한 가운데를 가로질러 떠나가셨다.
구월의 첫 월요일, 피 흘려 증거한 신앙의 선물을 감사히 여기며 한 주간을 시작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은 공생활 초기부터 회당에서 성경 말씀을 봉독하고 가르치십니다. 카파르나움과 다른 지방의 회당에서도 가르치셨고 오늘은 고향 나자렛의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사야 예언서 육십일 장의 말씀을 읽고 나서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원래 이 말씀은 이사야 예언자가 유배 시절이 끝나고 위대한 구원의 때가 오면 구세주가 나타나 세상을 구원하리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예언의 말을 당신에게 적용시켜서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당신이 수행할 사명이 무엇인지를 밝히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 곧 하느님의 영으로 충만하신 분이셨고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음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메시아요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은 인간을 온갖 속박으로부터 해방시키고 또 인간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자유롭게 해주시며 인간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군중들은 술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소란이 일고 경탄했습니다. 복음에 따르면 회당에 모였던 사람들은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태도는 금방 변합니다. 화를 내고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끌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산벼랑까지 끌고 가서 밀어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예언자들의 행적을 통해 유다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내리신 하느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하느님의 선민으로 자부하고 있던 유다인들의 비위를 거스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군중들은 예수님을 몰아내려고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사람들로부터 환영을 받지 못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은 그들로부터 버림을 받으시고 거절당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은 어떻게 처신하십니까? 예수님은 이방인들을 향해 발길을 돌리십니다. 주님께 대한 나의 변화는 나에 대한 주님의 행로를 바꾸게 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주님은 믿음 안에 함께 하십니다. 불신은 내 마음의 바깥으로 주님을 몰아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주님께서 오늘 나와 함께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도록 믿음의 은총을 청합시다. 그분은 내가 당신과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성지성당 주임 오창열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오창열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수영성당 공동체와 함께합니다.